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왜 갑자기 웬 박스냐면요, 그 저번에 우리 전기레인지 그 고장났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에이에스 받으러 갔는데 그냥 하나 더 사는, 그냥 그게 한 구 년 팔 년 쓰다 보니까 또 고치면 또 잔고장 일어날 수 있어서 그냥 하나 더 사는 게 낫다고 해서 아, 제가 인터넷에서 한 십육만 원짜리 전기레인지 이, 이, 이 구짜리를 불렀어요. 이 구짜리. 이 구짜리 불렀는데, 자, 우리 언박싱 한번 하죠. 언박싱. 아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예. 이렇게 된 거 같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스가 나와 있네. 네. 와, 이렇게, 이렇게 이 구짜리 이렇게 있네. 이렇게 이 구짜리 쫙 멋지네. 따르릉 땡땡. 자, 그럼 뭐 한번 코드로 한번 꼽아볼까요? 자, 꼽아보고, 자, 소리 났네. 아, 소리 좋아. 소리 좋아. 자, 그 다음에 전원 버튼 누르고, 야, 이 기능이 보니까 타이머, 잠금, 기능 선택, 전원. 아, 여기 따로, 여기 따로, 여기 따로구나, 기능이. 아주 좋아. 여러분들 아주 좋습니다. 예. 잘 끓이고 있죠. 어. 일단 비빔밥 맛, 맛 좋을까? 어?
맛 좀 그래.
음. 음. 맛 좋다, 맛 좋아. 좋은 아들이는 맛 좋다. 음, 작은 아들이 요리왕이 요리왕. 요리 잘함지. <laughs> 김치도 이거 썰어놨어 아까. 음. 음.
음. 일주일 빨리 간다. 내일 토요일이고. 빨라 빨라. 어제 밤에는 비 한 개만. 어제 밤에는 막 하늘, <clears throat> 하늘에서 계속 벙, <clears throat> 천둥 쳐서
번, 번개도 오고.
천둥 막 천둥 반짝반짝.
천둥도 하지만 번개 막 방 안에 반짝반짝 들어와.
날씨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. 나 살면서 그런 적 별로 없었는데. 오늘, 오늘 어디 외근 나갔어요? 왜?
응.
밖에?
안 나갔어.
아, 그래? 안에서만 했어요?
응. 안에서만 공부했어.
응? 응. 아, 빨래도 다 말라신 게.
응.
음. 아, 국물 시원하다. 시원하다.